현역 가왕전, 치열한 경쟁과 감동의 드라마, 그 진정한 의미. 1. 프로그램의 시작과 그 의미. 현역 가왕전은 단순히 음악 경연을 넘어서 각 참가자들의 개인적인 이야기와 갈등, 그리고 감동적인 순간들이 교차하는 예능 프로그램이다. 이 프로그램은 많은 사람들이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을 넘어서 인간적인 감정선과 복잡한 상황들이 그려지는 드라마와 같은 매력을 가진다고 평가하고 있다. 각 팀의 구성원들은 서로 다른 배경과 성격을 지닌 사람들이지만 무대 위에서 보여지는 음악과 감동은 그들이 한 팀으로서 이루어낸 성과의 결정체이자 그들 모두의 성장 이야기를 담고 있다. 2. 에녹팀의 화려한 전환과 갈등의 시작. 현역 가왕전은 처음부터 끝까지 예측할 수 없는 전개를 보여주며 시청자들의 관심을 사로잡았다. 특히 에녹팀은 초반부터 많은 갈등을 겪으면서 그들의 무대가 점차적으로 완성되어 가는 과정을 보여주었다. 에녹과 노지훈의 갈등은 그 자체로 하나의 큰 이야기였다. 이들의 갈등은 무대 밖에서 촉발되었고 실시간 방송에서 드러나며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다. 두 사람의 감정선은 때때로 격렬했고 그들의 감정은 팬들 사이에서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다. 그게 내 파트라고 생각하냐? 에녹의 강한 목소리는 그날의 갈등을 그대로 반영하며 당시 방송을 지켜보던 팬들은 그들의 관계에 대해 더 큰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녹팀은 무대 위에서 완벽한 화음을 선보이며 갈등을 극복했다. 이들의 무대는 심사위원들의 만장일치 극찬을 이끌어냈고 그들은 무대 뒤에서 감동의 눈물을 흘리며 서로를 격려했다. 3. 김준수 팀의 고군분투, 팀워크의 중요성. 김준수 팀은 초반에는 무난한 성적을 이어갔지만 두 번째 무대에서 예상치 못한 위기를 맞이하게 된다. 강문경과 최호진 사이의 갈등은 이미 이전부터 문제가 되어왔고 이번 경연에서 그 갈등은 결국 폭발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지 않았고 그 결과 팀의 화합이 깨지게 되었다. 이로 인해 무대 위에서 불협화음이 드러났고 심사위원들은 각자의 뛰어난 실력에도 불구하고 팀워크 부족을 아쉬워했다. 김준수는 팀을 다잡으려 했지만 이미 깨진 유리잔을 붙이기에는 역부족이었다. 최종 결과는 예상치 못하게 김준수 팀이 5위에 머물렀고 팬들은 충격을 금치 못했다.
그들의 경기를 지켜본 사람들은 팀워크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더 나은 협력이 필요했음을 다시 한번 상기시켰다. 4. 황민호, 예상을 깨는 소년의 등장. 이번 경연에서 가장 큰 화제를 모은 인물 중 하나는 12살의 황민호였다. 그의 작은 체구에서 나오는 강렬한 목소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놀라움을 주었다. 황민호는 낭만에 대하여를 부르며 그 나이에도 불구하고 무대 위에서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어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기술을 넘어서 순수한 감정을 담아낸 완벽한 표현이었다. 무대 뒤에서 그는 눈물을 흘리며 감동의 순간을 팀원들과 나누었고 심사위원들은 그에게 만점을 주었다. 황민호의 무대는 온라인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고 많은 팬들은 그가 보여준 진심과 음악에 대한 열정을 높이 평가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예술적 표현이었다. 5. 에녹팀의 극적인 역전, 마지막 기회에서의 승리. 현역 가왕전의 마지막 2차전은 모든 것을 결정지을 중요한 경기였다. 점수 차이가 근소했기 때문에 한 번의 실수나 완벽한 무대가 모든 것을 뒤바꿀 수 있었다. 에녹팀은 무대에서 숨이 막힐 정도로 강렬한 공연을 펼쳤고 그들의 무대는 현장을 뜨겁게 물들였다. 그들의 노래는 모두의 한계를 넘은 듯한 느낌을 주었고 심사위원들 역시 그들의 무대에 대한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반면 김준수 팀은 계속해서 어긋난 팀워크로 인해 실수를 연발했고 심사위원들은 그들의 불협화음을 아쉬워했다. 이러한 상황에서 에녹팀은 결국 최종 승리를 거머쥐었고 그들의 무대는 전설로 남게 되었다. 6. 가왕전의 의미와 교훈. 이번 가왕전은 단순히 경쟁의 장을 넘어서 각자의 이야기가 펼쳐지는 인간 드라마였다. 각 팀은 서로의 갈등과 화합을 통해 자신들의 이야기를 무대 위에 녹여냈고 팬들은 그들의 감정을 함께 공유했다. 특히 에녹팀의 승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들이 보여준 음악적 열정은 단순한 승리를 넘어서는 의미를 가졌다. 이번 대회에서 각 팀은 자신들의 문제를 해결하며 동시에 음악에 대한 진지한 접근과 팀워크의 중요성을 배우게 되었다. 에녹팀의 극적인 승리는 이 경연이 단순한 오디션이 아니라 각자의 이야기와 감동을 나누는 중요한 순간임을 증명해 주었다. 7. 팬들의 반응과 미래의 예측. 이번 경연이 끝난 후 팬들은 각 팀의 승패에 대해 다양한 반응을 보였다. 에녹팀의 승리에 대한 감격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일으켰고 그들이 이겨낸 갈등과 역경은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주었다. 특히 에녹팀의 승리는 그들이 무대 위에서 보여준 팀워크와 음악적 열정이 결국 최고의 결과를 가져왔다고 평가되고 있다.
또한 김준수 팀은 아쉬움이 남았지만 그들의 경험은 앞으로 더 나은 결과를 이끌어낼 중요한 교훈이 될 것이다. 팬들은 각 팀이 어떻게 성장할지, 다음 회차에서는 어떤 감동적인 순간이 펼쳐질지에 대한 기대감을 품고 있다. 특히 황민호와 같은 신인들이 보여준 실력과 열정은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 8. 결론. 음악의 힘과 진정성. 이번 현역 가왕전은 단순한 경쟁을 넘어서 음악의 힘과 사람들 간의 진정한 공감을 이끌어낸 중요한 사건이었다. 각 팀은 갈등과 화합을 넘어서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고 무대 위에서 최고의 퍼포먼스를 선보였다. 그들의 이야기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음악을 통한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었다. 이 프로그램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팬들은 이제 각 팀이 앞으로 어떻게 변화할지, 그리고 다음 회차에서 어떤 새로운 이야기가 펼쳐질지 궁금해하며 기다리고 있다. 음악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힘이자 서로의 마음을 이어주는 중요한 매개체임을 이번 경연을 통해 더욱 실감하게 되었다. 에녹팀의 눈물과 희망, 그리고 다음 도전. 에녹팀이 2차전에서 거둔 승리는 그야말로 기적과도 같았다. 그들의 승리는 단순히 실력만으로 설명될 수 없었다. 각 팀원들이 서로에 대한 신뢰와 사랑을 바탕으로, 그리고 그들이 겪었던 갈등을 넘어서 하나가 되었다는 사실이 그들에게 승리의 열쇠가 되었다. 갈등 속에서 불협화음이 일어나기도 했지만 그들은 무대 위에서 자신들의 감정을 고스란히 담아내며 강력한 무대를 펼쳤다. 에녹은 무대가 끝난 후 감정이 북받쳐 눈물을 흘렸다. 저희 팀원들이 없었다면 저는 여기까지 올 수 없었을 겁니다. 라는 그의 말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그 말을 들은 많은 팬들이 눈물을 흘리며 그를 응원했다. 갈등과 긴장 속에서 그들이 하나로 뭉쳐 만들어낸 화합의 무대는 모두에게 감동을 선사했다. 그들의 노래는 단순한 음률을 넘어선 진심이 담긴 메시지를 전하는 예술의 한 형태였다. 그들은 무대에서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연결시키는 힘을 보여주었다. 2차전 이후의 변화와 재도전. 2차전의 승리 후 에녹팀은 새로운 도전 앞에 섰다. 그들의 승리는 단순히 한 번의 성공이 아니었다. 그들은 자신들이 겪은 갈등과 아픔을 통해 더 강해졌고 앞으로 더 많은 어려움을 극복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다.
다음 차전에서는 더욱 강력한 경쟁자가 등장할 것이라는 예고가 이어졌고 에녹팀은 그들을 맞이할 준비를 했다. 그들은 단순히 음악에 대한 열정을 가진 팀이 아니었다. 각자의 인생을 살아온 경험이 그들의 음악에 고스란히 녹아들어 팬들은 그들의 무대에서 삶의 희로애락을 엿볼 수 있었다. 그들의 음악은 그들에게 감동을 주는 한편 팬들에게도 큰 위로와 영감을 주었다. 팬들은 에녹팀을 통해 음악의 힘이 사람을 어떻게 변화시키고 세상을 어떻게 감동시킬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다. 김준수 팀, 위기 속의 성장과 자아 찾기. 김준수 팀은 2차전에서 예상보다 낮은 순위를 기록하면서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주었다. 그러나 그들은 이번 대회에서 단순히 순위나 결과를 넘어 자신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중요한 깨달음을 얻었다. 그들의 경연 과정은 그저 음악적인 시합이 아니라 각자가 가진 내면의 갈등을 풀어가는 여정이었다. 김준수는 팀의 리더로서 팀원들과의 불화가 그들의 노래에 큰 영향을 미친 것에 대해 깊은 자책을 느꼈다. 강문경과 최우진의 갈등은 그의 팀워크에 큰 영향을 미쳤으며 그로 인해 팀이 한데 뭉치는 데 어려움을 겪었다. 두 사람은 계속해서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지 않았고 그 갈등이 무대에서도 드러났다. 결국 김준수는 팀을 안정시키기 위해 애썼지만 이미 깨진 유리잔을 다시 붙이기에는 시간이 부족했다. 이번 대회에서 김준수 팀은 5위라는 예상 밖의 순위를 기록했다. 그들은 많은 팬들에게 실망감을 안겨주었지만 동시에 그들의 성장 가능성에 대해서도 많은 이야기를 불러일으켰다. 경연을 마친 후 김준수는 우리는 아직도 성장하고 있다. 이 경험을 통해 배운 점이 많다라고 말했다. 이 말은 그들의 실패가 단순히 패배가 아니라 앞으로 더 나은 팀으로 거듭날 기회임을 시사하는 메시지였다. 황민호의 뜨거운 무대, 그리고 그가 만든 전설. 이번 대회에서 가장 주목받은 참가자 중 하나는 단연 황민호였다. 겨우 12살에 불과한 그가 펼친 무대는 모든 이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다. 그의 목소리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성숙하고 강렬했으며 그가 부른 낭만에 대하여는 마치 노래가 아닌 하나의 서사를 들려주는 듯했다. 무대에서의 그의 모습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가 살아온 인생을 모두 담아내는 듯한 깊이가 있었다. 황민호는 자신의 감정을 숨김없이 표출하며 무대 위에서 완벽한 감동을 선사했다. 그는 자신이 겪었던 감정의 흔들림과 아픔을 무대에서 표현하며 팬들에게 자신의 진심을 전했다.
그가 무대를 마친 후 눈물을 흘리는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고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 경연을 넘어 예술의 경지에 이른 순간이었다. 심사위원들은 황민호의 무대에 만점을 주었으며 그의 이름은 그날 이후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기 시작했다. 그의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팬들은 황민호를 단순한 참가자가 아닌 미래의 트로트 스타로 손꼽았다. 그가 앞으로 어떤 여정을 걸을지에 대한 기대감은 점점 커져갔다. 황민호의 노래는 그가 가진 순수한 열정과 감정을 바탕으로 사람들의 마음에 깊이 새겨졌다. 최종 결전, 그리고 새로운 시작. 이번 대회의 3차전이 다가오면서 모든 참가자들은 마지막 승리를 향한 치열한 경쟁에 돌입했다. 각 팀은 이제 마지막 기회인 3차전을 위해 몸과 마음을 다해 준비하고 있었다. 에녹팀은 2차전의 승리를 발판 삼아 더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갈 준비를 마쳤다. 그러나 그들만큼 치열한 경쟁을 펼칠 팀들이 많았다. 김준수 팀은 지난 경연에서의 실수를 극복하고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한번 도전장을 내밀었다. 황민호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존재감을 과시하며 그가 쌓은 경험을 바탕으로 최종 결전의 무대에 올라섰다. 경쟁은 한층 더 치열해졌고 이제 각 팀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능력과 자원을 총동원해 마지막 무대를 준비하고 있었다. 팬들은 이미 각 팀의 음악적 메시지와 감동적인 순간을 기대하며 그들의 무대에 주목하고 있었다. 과연 이번 대회의 마지막 승자는 누구일까? 그들의 승리 뒤에 숨겨진 이야기는 무엇일까? 모든 참가자들은 이미 승패를 떠나 이 경연이 그들에게 남길 깊은 인생의 교훈과 감동을 느끼고 있었다. 음악은 단순한 경쟁의 도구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다리였으며 그 다리를 통해 우리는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 이제 그들의 마지막 무대만이 남았다. 그들은 무엇을 말하고 어떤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어낼지 팬들은 숨죽여 기다리고 있다. 이 대회가 끝날 때까지 그들의 여정은 계속될 것이다. 팀워크의 진화, 갈등과 화합의 경계. 현역 가왕전은 단순히 노래 실력만을 겨루는 대회가 아니다. 그 속에는 참가자들의 인생 이야기, 서로 다른 배경과 성격이 얽혀있는 복잡한 사회적 관계가 내포되어 있다. 에녹팀이 보여준 2차전의 승리는 단순히 음악적 승리가 아니었다. 그것은 각기 다른 성격과 배경을 가진 사람들 사이에서 발생한 갈등을 어떻게 해결했는지, 그리고 그 갈등 속에서 어떻게 더 강해졌는지에 대한 이야기였다. 에녹과 노지훈의 갈등이 그들에게 큰 시련을 안겨주었지만 이 갈등은 결국 팀워크를 더 단단하게 만들었다.
에녹은 그게 내 파트라고 생각하냐며 노지훈과의 갈등을 겪었지만 그 갈등 속에서 진심을 담아내려고 애썼다. 그들의 갈등은 방송을 통해 많은 팬들에게 공개되었고 팬들은 이를 두고 다양한 의견을 나누었다. 일부는 그들의 갈등을 이해하려 했고 일부는 그들이 겪는 불화를 비판했지만 중요한 것은 그들이 결국 갈등을 넘어설 수 있었다는 점이다. 에녹팀은 갈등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오히려 더 끈끈한 팀워크를 다질 수 있었다. 그들은 무대 위에서 감정의 격차를 극복하며 노래에 몰입했다. 그들의 무대에서 나오는 화음은 단순한 음악적 조화를 넘어서 서로에 대한 신뢰와 이해가 담긴 감동적인 메시지를 전했다. 팬들은 그들의 이야기를 통해 단순히 경연을 넘어서 사람 사이의 관계에 대한 교훈을 얻었다. 김준수 팀, 갈등을 넘어선 가능성. 김준수 팀 역시 2차전에서 예상치 못한 결과를 맞이했다. 팀워크의 문제는 가장 큰 걸림돌이 되었고 최우진과 강문경의 갈등은 그들의 음악적인 완성도를 크게 떨어뜨렸다. 강문경은 최우진이 부른 파트가 전체 분위기와 맞지 않는다고 지적하며 갈등이 심화되었고 최우진은 자신이 맡은 파트를 진심으로 소화하고 싶었지만 그 갈등은 무대 위에서 표출되었다. 그 결과 김준수 팀은 다른 팀들과 비교했을 때 큰 차이를 보였고 5위라는 예상 밖의 순위를 기록하게 되었다. 그러나 이러한 갈등은 김준수 팀에게 중요한 교훈을 안겨주었다. 김준수는 팀을 이끌면서 리더로서의 책임감을 느꼈고 팀원들이 각자 어떤 부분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인식할 수 있었다. 그들은 경연을 통해 서로의 약점을 이해하고 이를 보완할 방법을 찾아 나갔다. 팀워크가 부족했던 김준수 팀은 그 후 각자의 역할에 대해 재정비하며 각자 진정성과 열정을 담아낸 노래를 하기로 다짐했다. 김준수는 자신의 팀이 겪었던 문제를 우리는 서로를 존중해야 한다. 그 존중이 있어야만 진정한 팀워크가 형성될 수 있다며 말했다. 이 말은 단순한 경연을 넘어서 사람들 간의 관계에서 중요한 요소인 존중과 이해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메시지였다. 3차전을 준비하는 김준수 팀은 과거의 실수를 교훈 삼아 더 나은 모습으로 돌아올 것을 다짐했다. 황민호, 어린 나이로 이루어낸 전설적인 무대. 이번 현역 가왕전에서 황민호는 그야말로 별처럼 빛났다. 어린 나이에 비해 그의 목소리는 굉장히 성숙하고 강렬했으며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서 감정이 실린 예술의 한 형태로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다. 그가 부른 낭만에 대하여는 많은 사람들이 그 누구도 그 나이대에 저런 무대를 할 수 있을까 하는 질문을 던지게 했다.
황민호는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로 무대를 장악했으며 그가 부른 노래는 관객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 황민호는 무대가 끝난 후 눈물을 흘리며 자신의 감정을 드러냈다. 그의 순수한 눈물은 관객들에게 진심이 담긴 예술을 전하는 사람의 모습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진심을 담은 예술로 사람들의 가슴을 움직였고 무대를 마친 후 그를 감싸는 팬들의 응원은 그 어떤 상보다 값진 것이었다. 황민호의 무대는 어린 나이에 불구하고 그가 내면적으로 얼마나 강한 감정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전환점이었다. 그가 무대를 통해 표현한 감정은 그의 음악적 역량을 넘어선 깊이를 담고 있었으며 많은 팬들이 그의 가능성을 확신하게 되었다. 황민호는 그날 이후 단순한 경연 참가자가 아니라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차세대 스타로 자리매김했다. 3차전, 최종 승자를 향한 마지막 승부. 3차전은 모든 참가자들에게 마지막 기회였다. 이제 각 팀은 자신이 겪었던 갈등과 아픔을 넘어 진정한 승리를 쟁취할 시간이었다. 에녹팀은 2차전의 기적적인 승리를 이어가려 했고, 김준수팀은 그들의 부족했던 팀워크를 더욱 다져나가며 마지막 경기에 임했다. 황민호는 이미 자신을 증명했지만 이제 그가 여전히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더욱 강력한 무대를 준비하고 있었다. 3차전에서는 더 많은 긴장감과 치열한 경쟁이 펼쳐졌다. 각 팀은 자신의 마지막 무대에서 모든 것을 쏟아부었고 그들의 무대는 그동안의 노력과 갈등, 그리고 성취가 녹아든 절정의 순간이었다. 그들이 노래한 곡마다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심사위원들은 그들의 노력과 열정에 감동을 금치 못했다. 에녹팀은 그들의 무대를 통해 다시 한번 화합의 힘을 보여주었고 김준수팀은 지난 갈등을 극복하고 더욱 성숙한 모습으로 경기에 임했다. 황민호는 그 어떤 참가자보다 강렬하고 감동적인 무대를 펼쳤다. 팬들은 각 팀의 무대를 보며 다시 한번 그들의 갈등과 화합을 떠올리며 이 경연을 통해 음악이 사람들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를 실감했다. 결말과 그 이후, 음악의 힘을 믿으며. 현역 가왕전의 마지막 경기가 끝난 후 팬들은 그들이 목격한 모든 순간을 기억하며 큰 감동을 느꼈다. 각 팀의 이야기와 무대는 단순히 경연을 넘어서 사람들 간의 관계와 삶의 진정성을 되돌아보게 했다. 음악은 단순히 소리의 나열이 아니라 사람들의 감정을 연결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팬들은 다시 한번 실감했다. 이번 대회를 통해 팬들은 다양한 인생 이야기를 목격했고 그 속에서 각자가 진정으로 원하는 바를 찾은 참가자들의 모습을 봤다.
에녹팀은 갈등을 극복하고 승리를 거두었고 김준수팀은 부족했던 부분을 채워가며 성장할 기회를 얻었다. 황민호는 자신의 가능성을 입증하며 앞으로 더 많은 무대를 빛낼 차세대 스타로 자리 잡았다. 그리고 팬들은 이제 이들의 다음 이야기를 기다린다. 현역 가왕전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알리며 참가자들의 음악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그들의 음악은 사람들의 가슴 속에 남아 언제까지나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